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이 대구 십 점 삼, 구미 구 점 삼 도를 기록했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대구 이십, 안동 십구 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오전에 내륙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고 낮 동안에도 엷은 안개가 계속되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북부 동해안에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고 모레인 금요일에는 대구 경북 전 지역에 새벽부터 비가 내린 뒤 오후에 그치겠습니다. 본격적인 가을 여행철을 맞아 지진의 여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주 관광업계가 관광객 모시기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유례없는 강진으로 관광객 수가 지난해 절반 수준까지 떨어진 경주에서는 관광산업 살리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보문단지 주요 호텔과 숙박업소는 최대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요금 할인과 패키지 판매 등 다양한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 경주 세계문화엑스포공원과 동궁원, 박물관 등에는 입장권 할인 혜택이 주어지고 동궁과 월지, 대릉원 등 유명 사적지는 이달 말까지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경주관광 활성화를 위한 업계의 노력도 다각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진으로 인한 부정적 이미지를 해소하기 위해 주요 기관단체나 기업체의 대규모 행사 유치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이달 초 한국관광공사 임직원 등 백여 명이 경주를 찾았고 민간기업 가운데는 롯데 면세점이 지진 이후 처음으로 임직원 워크숍을 경주에서 열었습니다.
일반 관광객, 외국인 관광객도 꾸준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특급 호텔과 콘도 등 주요 숙박시설의 예약률도 점차 증가 추세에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경북관광공사는 경주 무장산 억새밭과 경북산림환경연구원, 통일전 등 단풍 명소가 최근 온라인상에서 인기를 얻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달 육 일까지 이어지는 가을 여행 주간의 다양한 행사가 집중되는 만큼 관련 기관과 업계의 노력이 침체에 빠진 경주 관광산업을 되살리는 데 도움이 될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장미쁨입니다.
대구시는 오늘 국회의원 회관에서 정부가 선정한 구 대 국가전략 프로젝트 가운데 탄소 자원화 사업을 대구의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글로벌 탄소 자원화 산업발전 방향 포럼을 개최합니다. 대구 지역 국회의원과 탄소 자원화 분야 전문가, 관련 기업들이 참여하며 최근 기술 동향 등에 대한 주제 발표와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패널 토론이 열릴 예정입니다.
대구시는 오늘 문화예술진흥위원회를 열고 내년 이월부터 오월까지 대구시와 일본 교토시, 중국 창사시 등에서 치러지는 이천십칠 동아시아 문화도시 교류사업의 준비 상황을 점검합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내년에 한중일 세 개 도시에서 진행하는 열여덟 개 문화교류사업의 추진 상황을 보고하고 전문가 의견을 수렴할 예정입니다. 대구시와 한국도서관협회는 오늘부터 사흘 동안 엑스코에서 전국 도서관인 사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제오십삼 회 전국 도서관 대회를 엽니다. 세미나와 포럼, 특별 강연 등 오십여 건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개최될 예정입니다. 또한 도서관 관련 기업 육십여 곳이 참여하는 도서관 문화전시회에는 도서, 공공도서관 홍보부스와 우수도서관 홍보부스, 신기술과 상품을 선보이는 전시부스 등 백이십여 개 부스가 마련됩니다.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가 오늘부터 한 달가량 일본 오키나와에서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마무리 훈련을 펼칩니다. 이번 마무리 훈련을 통해 삼성은 젊은 선수들의 기량을 점검하고 부상 선수들의 회복과 새로운 선수단 구성에 답을 찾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미 오키나와의 마무리 캠프를 차린 롯데 등 다른 팀들과도 서너 차례 연습 경기가 예정된 삼성 선수단은 다음 달 이십팔 일 일정을 마무리하고 귀국할 예정입니다. 대구광역시 교육감기 초등학교 장사 씨름대회가 오늘 오전부터 대구 씨름장에서 펼쳐집니다. 단체전과 일곱 개 부문 개인전으로 펼쳐지는 오늘 대회에는 대구 시내 스물여덟 개 초등학교에서 이백삼십여 명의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올해로 십이 회째를 맞이한 이번 대회는 예년에 비해 많은 학생들이 참가해 대회 규모와 수준 면에서 기대를 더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